안성시 토지가 돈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안성시 서운면에 있는 자연녹지 이 차선 도로변과 가로 접해져 있는 자연녹지 이천사백 평을 소개해 드리는데, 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앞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런 저수지가 있는 자연녹지의 이천사백 평의 땅인데, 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땅값입니다.
그 잘라서 팔아먹는 게 삼백팔십
어, 자연녹지 이 땅값은 평당 백이십만 원 정도 그 호가가 되고 있으면서, 어, 삼십억 정도가 되는 이 땅, 틀림없이 돈이 드는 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연녹지, 자연녹지라고 하는데 자연녹지가 뭔데? 자, 자연녹지는 일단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지만은 상당히 많은 그러한 건축행위와 개발 행위가 있다는 겁니다. 어, 우리나라는 국토계획 및 이에 관한 법률을 만들어서 무분별한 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용도지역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분-, 분류하고 있는데, 오늘은 도시지역에서 바로 자연녹지가 되겠습니다.
이걸 내가 중앙에다가 십이 년에 여기 내가 팔아먹는 게 십사 년 됐나?
그래서 자연녹지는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사 층 이하의 건축물이 가능한데, 자, 우리 자연녹지에서 그러면은 자연녹지는 말고 도시지역을 녹지지역으로 나누면서 보존녹지와 생산녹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자연녹지가 개발행위가 가장 많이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팔십만 원 팔아먹은 거. 요걸 내가 내가 사줬잖아, 요거. 십사 년 전에 요거 내가 그 저기 될 거야 아마. 요거 내가 구십팔만 원에 팔았잖아. 십사 년 전에 팔 보물산 내가 사줬지.
그래서 그러면 자연녹지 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가 뭔데? 먼저 단독주택과, 아, 그 다음에 일 종, 이 종 근린생활시설, 그러니까 식당이라든지 카페가 할 수 있는 거죠. 그 이후에 의료, 교육, 연구시설, 노유자, 수련시설, 운동시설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이런 것은 돈이 안 드는 거고, 가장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이 바로 사 층 이하의 건축물이면서 어, 방금 말씀드렸던 단독주택이라든지 또는 공동주택 중에서 다세대 다가구, 또 일 종과 이 종의 근생시설이 가능하다는 것이 바로 자연녹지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땅을 사서 뭐 할 건데? 자, 땅을 보시면 자, 지금 앞에 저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수지가 보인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물이 보이죠. 어, 저수지가 보인다는 그, 그만큼 뷰가 있으면서 이 지역에다가 이 차선 도로변이고 넓은 땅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카페를 한다든지 이 차선 도로 바로 옆에는 편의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아주 맛집을 할 수 있는 그 음식점을, 어, 맛난 음식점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대박이 터질 땅이 바로 이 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성시, 어, 서운면에 있는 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는 바로 이천사백 평에 평당 백이십만 원. 자, 이 차선 도로가 보이죠? 이 그 저수지가 보이는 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주시면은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